네, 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봅니다. 자, 알테오젠 이 퍼센트 정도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던 내용들이 있죠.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고 누차 제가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미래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해 가고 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고용지표입니다. 미국의 졸트. 자, 볼게요. 자, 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미국 구인 건수 삼 년 만에 최저치 기록. 고용시장 둔화 신호. 자, 제가 굳이 이런 약간 좀 보기 어려운 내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바이오 종목군들은 아무리 알테오젠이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자금 조달이 필요합니다. 물론 머크 쪽에서 지금 현금 확보된 것만 연간 일조 원 정도 규모의 현금 확보가 됐어요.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보셔야 된다는 것. 바이오는 지속적으로 연구 및 투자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자금 조달에 대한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이오의 특성이에요. 특히나 한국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까지 빅파마가 탄생하지 않았죠. 뭐 미국처럼 뭐, 뭐 일라이릴리나 뭐 이런 것처럼 빅파마가 탄생하지 않았습니다. 뭐 머크도 마찬가지고 얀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빅파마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쵸? 어, 이쪽에서 연구한 성과보다 더 높은 성과를 낸 게 알테오젠인 건 맞습니다. 그렇더라도 금리에 대한 영향은 받을 수밖에 없다. 자, 최근에 알테오젠이 보시면 횡보의 구간이 조금 있었죠. 고가, 여기 삼월 달에 고가 형성을 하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횡보 기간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최근에 뭐가 나왔어요? 정확하게 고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저가부터 따지면 반등폭이 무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 고가에서는 약간의 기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고가 돌파하는 데서는 이쪽 구간에서 물려 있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 어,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그러면 어? 갑자기 샀는데 좋다 그래서 샀는데 삼십 퍼센트 빠진 거예요. 좋다고 느낌이 들까요? 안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오는 이야기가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잖아요. 이런 상황이 나오는 상황에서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내 심리 상태가 위축돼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은 매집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 매집 구간에서 저는 일단, 어, 차익 실현을 조금씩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그 내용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나빠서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알테오젠. 알테오젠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십팔 퍼센트의 이익 실현을 했고, 어제 같은 경우에 십사 퍼센트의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매수한 시점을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이월 달에 매매를 한번 했고요. 그쵸? 그리고 내가 팔았더니 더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횡보를 하죠. 반등을 확인합니다. 이때 매수합니다. 그쵸? 이때 매수해요. 물론 이 구간 동안에 삼 퍼센트 정도 손절을 했었던 그런 상황이 있죠. 근데 그쵸? 추가적으로 상황을 만들어서 뭘 했습니까? 고가에서 지금 어느 정도의 차익을 보고 매도해 있는 상태다. 이 구간에 제가 왜 매도를 할까요?
이쪽 구간에서 나오는 매물들, 즉 세력들이 매집을 해야 되는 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다시 이런 구간을 잡는 게 먼저예요. 이 구간을 우리가 찾아내는 게 먼저라는 겁니다. 그쵸? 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제가 알테오젠 같은 경우를 볼 때 계속해서 쌀 때 사고 쌀 때 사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올라가는 부분을 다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이어갔을 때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을 낸다는 겁니다. 그쵸? 자, 다른 종목 봅니다. 최근에 반도체 강하죠? 디아이. 자, 디아이 보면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뭐 내려서 다 보여드릴게요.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한 종목으로 몇 프로 수익을 내죠? 오늘까지도, 그쵸? 오늘까지도 시가부터 공략해서 십삼 퍼센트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거 보세요. 알테오젠이랑 똑같죠. 고가 찍고 횡보 하고 나서 반등 확인, 떨어지고 반등하는 구간에 또 매수, 매도. 그쵸? 디아이는 오늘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왜? 그동안 올라왔었던 폭이 상당히 크고, 그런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남아있고 추가적으로 타점을 잡을 예정입니다. 왜 그럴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총액이 십이조에서 십삼조 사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큰 금액이죠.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근데 실적 대비해서는 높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테오젠이 확보되는 현금 규모에 비하면 시가총액은 어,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백 퍼센트를 채우려면 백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현금 확보된 것 대비해서 시장 프리미엄을 감안한 내용까지 가려면 못해도 육십만 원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그쵸? 이게 기본적인 피이알 삼십 배를 적용했을 때입니다. 성장주들의 평균 피이알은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다섯 배 사이 정도 되니까 딱 그 가운데 딱 잘라서 삼십 배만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일조에 삼십 배, 그쵸? 삼십 조 정도의 평가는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주가가 올라갈 때만 공략을 했을 때 우리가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디아이, 그쵸? 디아이 지금 보여드렸죠? 시가에 정확하게 공략이 들어가죠. 돌파 구간에 우리가 공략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하고, 피에스케이 홀딩스 밑에 있죠? 정확하게 오늘 유월 오일 날 여덟 시 오십 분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죠. 피에스케이 홀딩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십 퍼센트, 밑에 내려보면 지속적으로 팔 퍼센트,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알테오젠도, 그쵸? 새롭게 올라가는, 즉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이번 구간에 나오고요. 매물 소화 과정, 즉 세력들의 매집 구-, 구간을 거치고 나서 어느 타점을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지를 제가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나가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제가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쵸? 이야기를 해드렸고 이걸 기준에서 본다면 제가 어떤 종목을 공략하는지 정확하게 보셨을 겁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너무 명확하다. 실적이 아직 개화되지 않았. 내연기관차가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내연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올, 올 테니까 전기차 시대가 왔을 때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감안해서 주가가 먼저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미래 성장성이 있는 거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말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반은 맞는 이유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는 측면에서는 맞아요. 그런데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는 측면에서는 틀립니다. 그렇죠? 주가는 이미 미래 가치를 땡겨다 쓰고 있는데 어디까지 반영을 시킬지에 대한 부분은 누구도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아직까지는 머크 쪽에서 들어오는 금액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개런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시가총액은 지금 십이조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성장주들의 평균 피이알 자체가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다섯 배인데 스물다섯 배를 적용을 하더라도 지금보다 백 퍼센트 이상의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 시장에 대한 프리미엄을 감안하고 금리가 인하하는 내용까지 포함시킨다면 추가적인 상승세가 당연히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이평선의 이격, 단기간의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지금 이십이 이평선과의 이격도가 어느 정도 나오죠? 이십 퍼센트 나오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는 탄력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여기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할 수 있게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의 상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만들 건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그 매매 전략에 대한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를 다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말고도요. 그쵸? 제가 매도 완료된 종목들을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자람 테크놀로지 매수 매도 어떻습니까? 칠십사 점 팔 퍼센트 삼 일 걸렸죠. 이 주 안에 전환시킬 수 있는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 그쵸? 여기 있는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내용은 단기 매매 전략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단기 보유 전략이라는 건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지 않으면 내가 매수 가격대를 잘못 잡은 겁니다. 무조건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거나 아니면 내가 손절을 해도 큰 데미지가 없는 구간, 즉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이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삼월 달에 발생했었던 이십이만 원에 매수를 해서 십오만 원까지 떨어진다는 걸 봤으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겁니다. 이런 상황을 굳이 만들지 말라는 거고요. 내가 적게 먹는 게 아니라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싸게 잡을 생각을 아예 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 효율 높은 단기 보유 전략을 실행할 수 있고, 이 내용에 맞춰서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알테오젠은 새로운 시작점이 열렸습니다. 어저께. 그러면 그 구간에서 내가 봐야 되는 부분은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자. 가격에 대한 부분은 주식시장의 특성과도 같고요. 그 구간을 이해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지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